자, 3시 21분. 아, 저기 ITX 새마을호 또 하나 가네. 예, 확실히 경부선은 뭐 다른 역, 다른 노선하고는 뭐 차원이 다르다고 봐야죠. 예, 여기 조치원역 이제 보니까 이제 역사가 아주 크지는 않은데 깔끔하게 잘 지어져 있네요. <coughs> 사실 이제 이런 역이 고속철하고 겸하게 연결되어야 상호 간에 훨씬 더 시너지 효과가 일어날 텐데 우리나라는 그게 다 분리가 돼 있어서 말이죠. 오송행. 보니까 아까 그 시내버스 하나가 오송행이던데, 예. 조치원 일대를 막 자세하게 둘러볼 여유는 없고요. 한번 이렇게 한 바퀴만 돌고. 아시아마트, 캄보디아, 인도네시아, 베트남, 미얀마, 타이, 하나가 싱가포르인가? 아시아 푸드, 할랄 푸드, 심카드, 폰카드, 브루나이, 중국, 뭐 등등등. 맘스터치. 네, 조치원역이. 조치원도 이제 원이니까 옛날 그 봉건 시대 때 원, 그러니까 이제 공적 숙박기관, 업소가 아니라 이제 기관이죠, 기관. 법원 등기소. 저거는 이제 아마 시군법원 되고요. 그러면 조치원이 옛날로 말하면 연기군? 연기군으로서 법원 등기소가 있는 건가? 예. 지금은 연기군이 세종시로 편입된 건가요? 행정구역을 제가 잘 모르겠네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세종시 법원이 따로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종시에 법원을 만들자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여기 조치원에 법원 표시가 있는 걸로 봐서 옛날로 말하면 이제 연기군 군 시군 법원이 아마 여기 있는 모양입니다. 등기소에 같이 이제 물적 시설은 같이 있고, 뭐 법관은 이제 그 상임이 아니라 이제 대전이나 청주에서 순회해서 근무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다시 대한민국 조국혁신당, 밑에는 세종시 전 경제부시장 조상호. 이제 색깔로 이제 그 어떤 색깔을 컬러로 자기의 그 정치 색깔을 이제 은근히 표시하고 있는 거죠. 여기가 이제 말하자면은 구시가지인데요. 세종 전동, 전동면, 전의, 전동. 아, 전의, 전동도 세종특별자치시에 들어가는구나. 소정까지. 아, 소정까지. 천안 바로 밑에서부터 다 세종시로 들어가는군요. 소정면, 전의면, 전동면, 연서면, 조치원, 읍, 조치원 아니 이제 읍이죠. 장군면, 금남면, 부강면, 연동면. 하나, 하나, 둘, 여섯 개면 1개 읍, 그 다음에 시내에 이제 이렇게 동들. 그런데 <clears throat> 이런 지방 도시의 구시가지로서는 나름대로 깨끗하게 정돈돼 있고요. 얼핏 보기에 지방의 퇴락한 시가지들 있지 않습니까? 약간 우중충해 보이고 최근에 거의 뭐 리모델링을 한 적이 없어 보이는, 그런데 비하면 훨씬 더 나아 보입니다. 훨씬 더 말끔해 보입니다. 아마 이제 여기가 읍면 구역이긴 하지만 조치원은 워낙 그 교통의 요지로서 중요한 곳이고, 또 <clears throat> 세종시라는 그 면적이 그렇게 넓지 않은 광역 행정기구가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점에서 조금 더 밀도 있게 도시가 활력을 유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아까 이제 유감스럽게도 여기서 계속 더 시간을 끌거나 그러기는 좀 어렵고요. 다시 이제 역으로 돌아가야죠. 베트남 샤브샤브 쌀국수. 예.
올라오는 길은 이제 그 ITX 마음으로 경부선이 한번 이제 아주 자주 타는 곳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촬영은 현재 생각으로는 조치원에서 천안까지 정도만 풀로 찍고 그 뒤로는 이제 편하게 나머지 시간은 이제 좀 편하게 보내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쨌든 간에 영태충 세 개의 노선이 핵심이지, 그 접근과 마무리하는 이제 <clears throat> 중앙선과 경부선은 이제 이동용으로 타는 것이기 때문에 좀 부담 없이 한 구간 정도만 촬영하고 편하게 상경을 하겠다. 라면이랑 김밥을 24시 무인? 어떻게 무인으로 운영할 수 있지? 라면하고 김밥을? 시스템상으로는 뭐 가능한지 모르겠는데요. 별로 들어가서 먹고 싶지는 않네요. 네, 저기 역 한 구석에 한쪽 좌측에 그 TMO가 설치되어 있는 것으로 봐서 역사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매우 중요한 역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국군 장병들도 많이 이용하시는 모양입니다. 세종 일자리 경제진흥원 통합 창업관. 아유, 이름이 너무 길다. 아유, 자전거 뭐가 저렇게 크냐? 저기서부터 자전거를 그러면 사실 저는 아직 세종시를 못 가봐가지고 말이죠. 세종시도 한번 <laughs> 가보긴 가봐야 되는데 별로 기회가 안 생기네요. 이렇게 그 관광지, 그러니까 놀러 갈 만한 곳이란 뭐 그런 느낌이 안 들어서 그런지 언젠가 한번 기회를 한번 만들어서 뭐 친구가 거기서 근무하고 있어서 그 친구를 핑계로 해서 한번 가볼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던 차에 또 근무지가 바뀌는 통에 그래서 뭐든지 생각날 때 빨리빨리 해야지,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가 하면 <laughs> 안 된다. 조치원 복숭아빵.
아이고. <coughs> 조치원을 복숭아를 밀고 있구나. 23년 4월 1일 역사 신축공사, 80년대 역사 전면 모습, 80년대 전면 모습, 90년대 전면 후면, 99년도 7월달에 신역사가 완공됐군요. 그러니까 이 역사도 새 것이 아니네. 벌써 막 23, 4년. 15시 36분. 예, 일단 좀 마치고요.